안녕하세요. 온깃의 crayon_eunsoo입니다. 온깃의 민화 이야기 28번째 거북이 시작합니다. 거북은 왕의 상징입니다. 삼국유사 권2 가락국기조에 기록된 고대가요인 구지가는 임금이 나타나 주셨으면 하는 뜻으로 불렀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왕이 탄생하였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서기 42년 소리가 나길 여기에 누가 있느냐? 라고 물었어요. 구관이 우리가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내가 있는 곳이 어디인가? 하고 물으니 구지입니다. 라고 답하였죠. 또 말하기를 하늘이 나에게 명하기를 이곳에 와서 나라를 세워 임금이 되라 하였기에 여기에 내려왔다. 그러니 너희들은 모름지기 산봉우리 꼭대기에 흙을 파면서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밀어라. 만일 내밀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 라고 노래하면서 춤을 추어라. 그러면 곧 대왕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이에 너희들은 매우 기뻐서 춤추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였어요. 구관들이 노래하고 춤을 추던 어느 날 하늘로부터 내려온 붉은 보자기 속에 해와 같이 둥근 황금빛 알 6개가 있었고 그 알은 다음날 어린아이들이 되어 있었죠. 그리곤 부쩍부쩍 자라나서 열흘 만에 어른이 되어 6 가야국의 왕이 되었어요. 세상에 태어난 첫 아이, 가락국의 시조인 김수로 왕입니다. 입으로 전해오는 우리의 설화는 수리수리 마수리 마법 이야기 같지 않으세요? 우리 선조들이 전하는 거북은 과거, 현재, 미래의 길흉을 보는 능력을 가진 신비스러운 존재로 석위라 하였고 왕의 인장인 옥새 윗부분에 장식된 거북 형상을 귀뉴라 하였어요. 옥새의 기뉴는 하늘의 뜻에 따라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하고 힘을 실어주는 석위이자 국가 수호의 주물로 여겼다고 전해집니다. 김수로 왕은 진안에서 마한인들과 싸우던 중 마한의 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이에 김수로 왕은 그 나라의 임금이 죽어 국민이 슬퍼하는데 남의 불행을 우리의 다행으로 만드는 것은 어진 일이 아니다 라고 말하였다고 합니다. 온깃도 큰일을 함에 있어 함께 헤아리며 힘이 되는 이웃이 되어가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